철인삼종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주열 코치입니다. 자, 모자 새로 샀습니다. 이 회사의 제품을 이제 좀 사용을 해보려고 그동안 뭐 많이 사용을 해봤어요. 나이키, 아디다스, 프로스펙스, 아식스. 근데 푸마는 제가 사용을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여태까지 한 번도. 그래서 앞으로는 푸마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볼까. 뭐 협찬이나 이런 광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냥 제가 써보고 싶어서 쓰는 거고, 그리고 이제 옷도 하나 새로 장만을 했고요. 자, 내일 제가 사이판으로 가족 여행을 떠나는데, 사이판을 갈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문득 이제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제 아들하고 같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뭐냐면 사이판에는 유명한 철인삼종 대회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타가맨이라는 대회인데 그게 벌써 한 30회가 지났을 거예요. 되게 오래된 전통 있는 대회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하거나 그런 대회는 아닌데 그 세계적인 선수들도 가끔 가요. 그 상금도 없고 뭐 그렇게 경쟁력이 높은 그런 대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유명한 선수들이 가끔 가서 참가를 하는, 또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이나 실업팀 선수들도 연습이나 뭐 경쟁 차원에서 가끔 가는 그런 대회가 이제 사이판 타가맨이라는 대회인데, 가려다가 보니까 그 생각이 났어요. 그 사이판 대회는 수영이 1.9km고요. 그 다음에 사이클이 60km, 마라톤이 15km입니다. 그렇게 짧은 거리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또 긴 거리도 아니고, 그러니까 미들급 경기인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여태까지 제가 여러 대회를 많이 나갔는데 그 대회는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 <laughs> 경비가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뭐 가면 저도 옛날에 가서 뭐 우승도 했었겠죠. 경쟁력이 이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뭐 제가 이렇게 잘하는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저 정도 수준의 이제 선수가 가면 운이 좋으면 우승도 할 수 있는 그런 대회가 이제 타가맨 대회인데, 이 대회를 갖고 잠깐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면은 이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더라고요. 아마추어가 아니면 동호인이나 아니면 일반인이 철인 3종이라는 운동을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기간이 걸려야 그래도 잘한다고 하는 경지에 오를까? 뭐 꼭 누구나 잘하고 싶어서 운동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목표라는 게 있으면 좋으니까. 또 운동이라는 게 하다 보면 뭔가 이렇게 풀리거든요. 뭐든지 손을 대면 하나씩 하나씩 연관고리가 풀리듯이 하나씩 하나씩 뭔가 더 깊이 빠져드는 게 있습니다. 철인삼도 마찬가지고, 그냥 처음에는 발차기 하고 그냥 50m만 가면 좋겠다 하고 그래서 이제 수영을 배우는데, 50m를 가면 100m를 가고 싶고, 자유형을 하면 접영을 하고 싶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사이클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로드 하나만 좋겠다 그래서 저렴한 입문용 사이클을 산단 말이죠. 근데 이걸 타다 보면 이제 더 가볍고 더 잘 나가고 더 잘 돌아가고 더 멋있고 이런 걸 이제 추구를 하게 돼요. 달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그냥 살을 빼거나 운동, 건강 관리 차원에서 동네 조깅 정도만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처음에는 걷죠. 뛰죠. 그러다가 이제 마라톤 대회도 나가요. 그럼 이제 내 기록을 보게 되고 작년 기록보다 올해 기록을 조금 더 당기고 싶고 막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어느 만큼 훈련을 해야 어느 수준으로 어느 기간만큼 어떤 시간이 단축이 되나, 이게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이게 체계적으로 나온 게 없습니다. 이유는 체계가 없기 때문이에요. 간단하죠. 전문가들이 스포츠 의학이나 스포츠 과학에 정통한 전문가들이 수십 년, 100년 넘은 기간 동안 그걸 연구해 왔어요. 마라톤 기록을 지금 입문을 해서 5년 안에 어느 만큼의 기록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 이만큼의 기록을 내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 내일 하루 얼마만큼의 운동을 해야만 하느냐. 이론적으로는 나와 있죠. 하지만 그게 다 세월이 지나면서 다 바뀐단 말이죠. 그때그때. 마라톤도 예전에는 2시간 5분이 인간 한계라 그랬다가 2시간 4분이랬다가 계속 달라지잖아요. 100m 기록도 옛날에는 9초 9가 인간 한계라 그랬다가 지금 9초 554까지 왔으니까 9초 5가 깨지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사람 신체가 좋아진 것도 있고 훈련 방법이 달라진 것도 있고 유전적으로 이어져서 그런 것도 있고, 제 생각을 갑자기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 뭐냐면, 운동을 얼마만큼을 해야 이 정도 기록이 달성되느냐는 평균치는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여러 프로 선수들, 가장 상위급에 있는 선수들의 평균 훈련 시간을 이제 도출한 값인데, 그걸 일반인들한테 적용하면 이 사람들도 그렇게 될 것이냐. 여러분들 입장에서 나도 저 사람만큼, 저 선수만큼 훈련을 하면 저렇게 될 것인가, 이런 꿈은 항상 꾸잖아요. 내가 직장인이고 동호인 선수인데, 나도 국가대표 선수나 프로 선수처럼 잘하고 싶단 말이죠. 그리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 나는 직장인이라서 주말밖에 훈련을 못 하는데 주말에만 운동하니까 지금 이만큼 기록이야. 그럼 내가 그걸 주중으로 확대시켜서 만약에 내가 진짜 진지한 마음으로 투자를 한다 생각을 하고 한 2년 동안 저 선수들처럼 매일 똑같은 훈련을 하면 저렇게 될 것인가? 그건 해봐야 알지만 제 생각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어떤 면에서 쉽지 않느냐? 여러분들도 충분한 휴식 시간과 훈련 시간이 보장이 되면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그런 기록은 달성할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어떤 선수든 똑같은 출발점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성공하는 선수는 극소수란 말이죠. 그게 왜 그러냐? 똑같이 훈련하고 똑같이 쉬고 똑같은 강도로 연습을 하는데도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실패를 하는데 그게 어느 지점이냐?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 제 생각은 이거예요. 그 부상에 대한 관리가, 그러니까 내성이 다른 거예요. 부상에 대한 내성. 뭐냐면 오늘 하루 8시간 훈련하는 거는 다 해요. 또 이번 달 한 달 동안 매일 안 쉬고 10시간씩 훈련하는 건 다 한다고 치면 거기까지는 다 견뎌요. 힘들지만. 근데 한 달하고 열흘, 그러니까 두 달째 또 가는 사람은 거기서 몇 번 걸러집니다. 그게 왜 걸러지냐면 그러니까 그런 심한 운동에서, 노동에서 근육이 회복하는 그 내성, 이런 게 달라요. 똑같이 먹고 똑같이 쉬고 모든 조건을 똑같이 한다고 해도 어떤 사람은 그걸 견디고 어떤 사람은 힘들어서 다친다는 거죠. 근육이 다치거나 관절이 다치거나 그렇게 돼요. 아니면 어떤 사람은 하루 더 쉬어야 되거나 신체 회복 능력, 산소 섭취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도 저 선수처럼 10시간씩 운동을 하면 저 선수만큼 똑같은 기록을 낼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기 전에 한 번씩 그 선수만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기록을 내고 있는 그 선수가 훈련하는 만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어떤 선수가 수영을 하루에 2시간 하고 사이클을 하루에 6시간 타고 마라톤을 1시간 30분 동안 운동을 한대. 내용은 별로 없어요. 단순히 그냥 그걸 하는 거야. 수영을 안 쉬고 2시간을 하거나 사이클을 안 쉬고 5시간을 타거나 마라톤을 안 쉬고 1시간 30분 동안 하거나 이걸 한번 해보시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해보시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여태까지 내가 안 해왔기 때문에 너무 피곤하고 힘들겠죠. 안 되겠지. 그죠? 그러면 며칠 쉬었다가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때는 가능해요. 이틀 연속 그 훈련을 하는 건 가능해. 근데 그때는 또 한 3일, 4일 연속은 못해요. 이런 식으로 내 피로 회복 능력도 좋아집니다. 그 피로 회복 능력이 내가 어디까지인가를 알아보는 게 프로 선수들의 업무인 것 같아요. 프로 선수들의 의무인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인간의 운동 능력에 대한 한계를 도전하는 게 이제 그 사람들의 의무고, 그게 또 전해지고 전해져서 지금의 기록이 나온 거고.
근데 또 우리 동호인 분들도 욕심이 없진 않잖아요. 그냥 마냥 즐기고 싶다가도 언제 한번 해보고 싶잖아. 그러면 아, 내 몸의 내성이라든가 내 몸이 얼마나 강한가를 한번 테스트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 면에서 한번 프로 선수들이 하는 만큼의 훈련 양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지. 한번 해봐서 아, 느낌을 딱 이제 본인이 본인 몸을 제일 잘 아니까 아, 될 것 같다 그러면 그 다음날 또 한번 해보세요. 뭐 연차를 내든 토요일, 일요일 이틀을 하든 뭐 월요일까지 연차를 내면 3일을 할 수 있잖아요. 또 아니면 여름 휴가 동안, 아니면은 지금 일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해보시고 어떤 시간을 투자를 하든 여러분들이 그걸 짜 맞춰서 철인 3종을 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그런 걸 해보셨으면 좋겠어. 근데 단 여기서 올림픽 코스를 시합처럼 열심히 뛰는 걸 이틀 연속 하거나 아이언맨을 이틀 연속 하거나 <laughs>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 그거는 훈련하고 다른 겁니다. 훈련을 다른 거예요. 제가 옛날에 얘기했잖아요. 슈퍼 스프린트 수영 375 하고 사이클 10km 타고 마라톤 2.5km 달리는 거, 슈퍼 스프린트 4분의 1, 올림픽 코스의 4분의 1 그거 하는 거를 시합처럼 하면요. <laughs> 그것도 아이언맨 한 것만큼 힘들어요. 그 다음날 회복이 바로 안 돼. 강도가 너무 높게 설정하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시던 그런 훈련 강도로 시간을 좀 늘려서 이제 그렇게 해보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그런 식으로 해보다가 이제 프로 선수가 된 거거든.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선수가 된 거기 때문에 어리신 분들이나 젊으신 분들은 더더욱 그 나이 드신 분들보다는 부상 확률이 떨어지니까 몸이 충분히 견뎌낼 수 있으니까 그런 걸 한번 이제 날도 좋아지니까 한번 해보셨으면, 그리고 해보시면 했다고 한번 그 느낌을 이 영상 댓글에 한번 달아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전 그걸 꼭 보고 싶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런 도전을 해보는 거를. 그냥 별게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리하자면 이틀 동안 프로 선수들이 하는 스케줄대로 훈련을 해보세요. 이틀 동안 수영 2시간, 사이클 5시간, 마라톤 뭐 1시간 반 또는 3시간. 그 다음날 또 똑같은 거. 이렇게 해보시고 그 느낌이 어떤지 한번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바로, 오늘 밤인가요? 사이판으로 출발을 하는데 조만간 사이판 가서 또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